어, 죄송합니다. 아, 이게 옛날에 뇌경색을 이렇게 맞고 나서 좀 근질거릴 얼굴이 그럽니다. 아, 오늘은 대표적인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과연 사이비 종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거치는가, 또 사이비 종교는 어떻게 규정을 해야 되는가, 또 사이비 종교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대해서 한번 뭐 나름대로 그냥 중요하지도 않은데 그냥 공부해 봅시다. 그냥 그 사이비 종교란 어떻게 규정을 할 수가 있느냐. 사이비 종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어떤 우상 숭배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교회 같은, 교회 같으면 뭐 안상홍이가 됐든 길자가 됐든 이런 사람들을 어떤 숭배의 대상으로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그 숭배의 대상을 자꾸 이렇게 그 어떤 존경하게끔, 그래서 복종하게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게 이제 그 대표적인 건데, 이제 그래가지고 그를 통해서 그 사람의 대가리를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복종의 상태로 이제 만들고, 그래야지만 이 종교단체를, 사이비 종교들을 이제 이끌어 나가는데 편한, 편한 겁니다. 즉, 그러니까 반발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원활한 그 저기 사이비 종교가 이제 운영이 되는 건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의 이제 사이비 종교를 규정을 할 때, 사이비 종교는 첫째, 볼 것도 없습니다. 돈입니다. 돈. 오직 돈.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생기는 게 성착취 또는 노동노예 같은 것들이 부수적으로 생기는 거죠. 돈을 땡겨 먹고 그것도 부족해서 성착취. 길자가 성착취? 그건 아닌 것 같고, 얼굴을 봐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하여튼 뭐 종, 이건 하나님의 교회만을 꼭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성착취, 돈 착취, 이것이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 첫 번째는 돈, 두 번째는 성착취, 노동노예. 그를 통해서 자기는 편리하고 어, 이롭게 그냥 사는 거죠. 뭐 별것도 없습니다. 다, 다 뒤지면 다, 다 이게 가는 거니까. 근데 사는 동안에 사람으로부터 군림을 하면서 돈을 쉽게 쉽게 땡겨 먹고 돈 쓰는 걸 존나게 흥미롭게 여기면서 살아간다는 새끼들이 사이비 종교의 십 세들의 아주 공통적, 공통적인 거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배타적 종교, 그러니까 기독교로 이제 뭐 내가 이제 불교나 이런 건 잘 모르니까, 어, 배타적, 그러니까 상대편을 공격하는 목표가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같은 것도 나오는 거고요. 뭐 순대, 순대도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어떤 저기 교리에 자꾸 포함되어 있는 거야. 대가리에 두 권을 써야 된다든가 뭐 있잖아요. 뭐 난 명칭 모르는데. 그 다음에 그 교리가, 교리가 이제 불명확합니다. 정확히 따지면. 그리고 아니면 더 강조를 합니다. 강조를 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 교회 기준으로 얘기하면 안식일, 시발 안식일은 무조건 지켜야 된다는 거지. 이게 어떤 절대자의 명령처럼 계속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배제를 하는 거죠. 이거를 안 지키면 명령을 어기는 거다. 이건 진리다. 이것이 생명이다. 이런 식으로 끌고 나가면서 사람들의 압박감을 계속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네들의 어떤 특성이 뭐냐면 굉장히 어떤 도덕적입니다. 그걸 강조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기들은 아주 도덕적이고 깨끗하고, 그러니까 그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하는 행동들이, 여자는 씨팔 짧은, 짧은 팬티, 짧은 뭐 치마 같은 거 못 입게 하죠. 아예 씨, 또 열받네. 하나님 교회에 나오니까. 그게 뭐냐면은, 그래도 여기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놓겠습니다. 치마 같은 걸 못 입게 하죠. 그죠? 치마를 입더라도 길게. 화장품도 진하면 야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자가 이렇게 싹 이렇게 하고 하면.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자꾸 만듭니다. 나는 순결하고 깨끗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는 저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집단으로부터 이제 격리를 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게 자기들의 저기를 하기, 어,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틀리다, 우리는 다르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 뜻대로 살아가는 인간 족속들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선택받은 거다. 이렇게 강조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 가스라이팅입니다. 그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지배력을 강화시키고 그 지배력을 통해서 돈을 땡겨 먹고, 그죠? 그런 게 사이비 종교 집단 중에 가장 그 이 원리입니다. 그, 그 사이비 종교 집단을 이루고 있는 공통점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전도 방식인데, 전도 방식에는 아, 또 하나님께 또 얘기할 수밖에 없네. 뭐 열매라든가 이런 어떤 특정한 단어를 딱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뭡니까? 거기에는 책임감이 따릅니다. 책임감. 왜? 내 열매가 뭉그러지거나 썩거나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 이 새끼들, 이 대가리 새끼들 있죠? 주철이 같은 새끼들, 길자 같은 여자들. 어? 그애들은 중간 과정을, 중간 과정 교육이라는 걸 통해서 이 사람한테 전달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 새끼들이, 밑에 있는 새끼들은 알아서 기는 겁니다. 특히 대가리가 깨진 년들이 복장을 이 획일화시키고 남자들은 양복을 입게 하고 획일화시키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전도를 이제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맺은, 열매를 맺은 상태라 그러면 그게 또 다른 표현으로 뭐 가지, 뭐 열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책임감을 그 사람, 그 사람들에게 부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못 빠져나가게, 못 빠져나가게. 그리고 그 책임 추궁을 이 새끼한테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당신의 가지는 왜 열매를 맺지 못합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압박감이 시작되는 순간 병신 같은 것들이 돈 내고선 그 압박감을 받습니다. 그게 사이비 종교들의 특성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안개를 만든다고 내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안개. 안개가 뭐냐?
뭐가 있는 것처럼, 하, 씨발 뭐 여기 당장 내일 모레 천국이 있는 것처럼, 뭐, 뭐 여기에 뭐, 뭐, 뭐 뒤에 뭐가 있는 것처럼 계속 연막탄을 피우는 겁니다. 연막탄. 여기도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 해가지고 온 세상이 다 그냥 안개 속에 있게 만드는 겁니다. 뭐 여기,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 느낌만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이비 종교 집단들이 그런 집단인 게 공통점이라는 거죠. 참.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할 것, 사이비 종교 집단은 이거 돈에 대해서 투명성을 유지를 하지 않습니다. 공통적인 게 애매모호하게, 그죠? 알듯 모를 듯한 단어. 그 다음에 돈에 대한 관심을 못 갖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든지 돈에 대해서 착취하는 거는, 그러니까 땡기는 건 잘하려고 하는데, 그 돈의 투명성, 씨발 돈을 냈는데, 하, 이 새끼들이 얘기를 안 해주는 거, 돈을 뭐 건물을 어떻게 샀고, 뭐 우리 교회를 운영하는데 뭐 얼마 정도 들어가고 이런 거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사이비 종교 집단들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제가 씹으려 봤고요. 그 다음에 전도 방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 이게 이 전도를 할 때 하나님교회에서는 제가 여, 예전에 그 부천인가 부평인가에서 하나님교회를 전도하는 그런 십세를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남자 새끼였는데, 아마 내가 나이로 봐서는 나보다 한 그 당시에 한 열다섯 살 미친 거 보니까 내가 사십 대 중후반 때 만났으니까 한 삼십 대 초고나 이십 대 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런 새끼를 동역이라고 하더만. 동역. 그러니까 신학교를 다니는 학생 또는 뭐, 뭐 하여튼 하나님교회에서 어떤 남자 역할을 하는 새끼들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당회장이라고 하는 그 개새끼들, 그 새끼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그 새끼들인지, 이제 그 밑에서 이제 그 딸랑이 하는 새끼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역인가 뭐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적인, 정상적인 그, 그 사회인 같으면 신학생은 신학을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삶 속으로 들어가서 또 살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학교를, 학교를 다니는 거니까 그렇게 신학을 접하는데, 하, 이 새끼들은 신학 플러스, 신학교 플러스 노동노예, 그죠? 노동노예. 그 다음에 그 김주철이가 가리키는 그런 어떤 그 교리를 실전에서 전파하면서 돈을 땡기는 거를 앞장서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가리도 깨지고 마음도 깨지고 몸도 깨지고 다 깨진 새끼들입니다. 동혁이라는 그 십 세들은 신학교라는 학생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학교를 다니더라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다 써먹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어떻게? 돈은 지존만큼 주면서, 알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일석, 삼조, 사조, 오조 해먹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단이 쓰레기 집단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가 그 새끼가 그 당시에 경찰, 경찰신문, 아니, 그게 한 오 년 전, 아니구나. 그게 한 오, 육 년 전 얘기니까 내가 한 오십 먹었네요. 오십 정도. 그 새끼가 한 삼십 정도, 그러니까 이십 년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은데, 성경책을 끼고, 뭐 가방 같은 것도 하나 들었던 것 같고, 신문지 있습니다. 신문지. 그 다음에 같은 걸 나눠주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죠? 성경을 지키는, 그 얘기가 무슨 얘기, 제 삼자적 관점에서 보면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돈을 존나게 뜯는 집단이란 얘기로 뿐이 안 들려요. 왜? 하나님께를 조금이라도 아니까. 그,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말씀, 그 언약대로 산다는 것은 이천 년, 삼천 년, 사천 년 시간이 흘러오면서 그 시대를 조명해 보면 그냥 노예입니다. 노예. 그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노예. 그 이상과 그 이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 돈이라는 게 없었으니까 물물 교환을 하고 이런 시대다 보니까. 그죠? 아니, 그때 돈이 없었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운송, 운동, 저기, 운반수단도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일부 피해자, 주 유대민족의 그 역사 속에 그 유일신을 믿던 그 사람들의 그렇게 강조를 해도 왜 피해자가 별로 없습니다. 왜? 다 모여봐야 몇십 명이고 다 모여봐야 일, 이백 명이니까. 그래서 십일조 개념도 비스무리하게 나왔던 거고, 이 저기 이슬람교에서는 삼 퍼센트인가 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기독교 십 세들만 십 퍼센트입니다. 땡겨 먹는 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십 퍼센트를 뜯어먹는 나라가 없습니다. 하, 대한민국의 기독교 십 세들만 뜯어먹습니다. 명분도 없어요. 이유도 없고. 그러나 대한민국에선 십일조가 관례화 됐다는 거. 근데 그전에는 십일조를 뜯어먹더라도 일부는, 일부는 사회에 환원을 했습니다. 왜? 그 육이오를 거친 이후에 기독교가 한국에서 활동했던 영역들이 못 배운 사람들 국, 국, 저기 한글도 가르쳐주고 공부도 하고 그 어린애들 고아 못 먹고 못 사는 사람들 데려다 키우고 이러면서 사회 환원을 했던 돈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주철이 같은 십 세들은 다 땡겨먹는 거야. 그리고 제 그 저기 칠 대 절기라고 강조하는 거 있죠. 기독교가 오십사 주입니까? 사십오 주입니까? 일 년이. 오십사 주인가 내가 그런 것 같은데. 오십사 대 플러스 칠 대 절기 또 플러스를 합니다. 그리고 상웅의 새끼에 탄신일, 뭐 무슨 일, 그 다음에 길자년에 뭐 생일, 뭐, 뭐, 그 아직 안 뒤졌으니까, 뭐 이제 죽은 날은 아니니까. 그 다음에 뭐, 뭐 붙여가지고 돈을 계속 더, 그러니까 돈을 더 땡기기 위한 채택된 게 칠 대 절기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옛날 방식대로 칠 대 절기를 지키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 십 박 십일 일 뭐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막 새벽으로 가야 되고, 뭘 굶어야 되고, 하, 그런 걸 강조를 하면서 지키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신을 지배해서 복종을 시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성경을 강조하는 십 세들. 그런 것이 아까 내가 이단 종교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전도하는 방식이 아까 내가 말씀드렸는데 거꾸로 갔는데, 하, 그러니까 하나님께 십 세들이 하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교회는 얘기를 하고 기독교라는 것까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안상홍이 십 세 얘기, 장길자 십, 여기서 욕하면 안 되지. 장길자 여자 얘기를 안 합니다. 하는 순간 튕겨져 나가니까 사람이 거부감이 벌써 생기는 거니까 그 얘기를 빼고 기성교회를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는 구라다, 뻥이다, 그죠? 누가 그거 모르냐고, 이씨. 아이. 십자가는 우상이다. 태양을 지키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 그렇게 먼저 어, 진실을 기성교단이 가지고 있는 그, 그 행해지고 있는 일반적인 보편론을 부정을 시키는 단어를 끄집어내서 일단 전도대열에 딱 시작을 알립니다. 그게 뭐다? 신문에 우리 교회 훌륭한 분도 얘기하지만 일단은 천주교 옛날 그 사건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뭐 유월절 뭐 다 끄집어내면서 사람의 먼저 반론감을 제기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전도를 싹 한 유도를 하다가 그리고 나서 결국은 기독교니까 성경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성경을 공부를 한다는 그런 빌미로 어떤 그 집, 저기 소속이 있는 장소로 데려간다든가 공부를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전도를 하는 겁니다. 그 대가리가 깨진 년들이 누구 대신에, 길자와 주철이 대신에 자기가 노동노예를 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성경을 정통 기독교하고 어떤 부분적으로, 그 다음에 직설적인 단어로, 어떤 건 비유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꼬대껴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이 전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하여튼 난, 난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국제적으로 전 세계가 국제적으로 그 전도 방식을 이제 정립해 놓은 사람의 어떤 글이 있습니다. 콜드 리딩이라고 그러는데, 난 뭐, 뭐, 제 짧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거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콜드 리딩이 무엇이냐? <coughs> 그러니까 전도 방식의 국제적 이론, 그러니까 정립하던 이론이 뭐냐면 그 콜드 리딩이라고 이제 명칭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 일단은 첫 번째, 친밀감을 표현한다. 그렇죠. 전도를 하는데 친밀감이 없이 자기가 이런 거 안 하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친밀감, 나는 친절한 사람이다. 우리 교회는 좋은, 좋다. 이런 친밀감을 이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 누구나 갖는, 누구나 갖는 자신의 일인 것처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라든가 얘기를 하다 보면 어떤 끄집어낼 수 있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단어를 가지고 나도 당신의 편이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을 어떻게 어떻게 전개해 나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전도할 때 이제 써먹는 거고, 그 고민을 이제 그 고민을 듣는 순간 동질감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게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그 다음에 표현이 되는 거고, 일단 동질감을 하는 겁니다. 하, 내가 옛날에, 옛날에 예를 들어서 남 얘가 그 부천에서 있었던 얘기를 하면, 아유, 목사 십세들은 똑같은 새끼들이야. 어, 돈을 뜯어먹고 사는 그냥 일반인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직업인이라고 내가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맞습니다. 이렇게 동지감으로 딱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보통의 사람들이, 어, 보통의 사람들이 이런 고민 저런 고민, 물질적인 고민, 뭐 신앙적인 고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 관계 속의 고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그 고민을 좁혀가라. 그게 무슨 얘기냐면 물질적인 고민을 교회에서 해결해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건 빼버리고, 또 다른 고민, 뭐 친, 친구 간의 어떤 고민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것도 빼버리고, 하다 보면 뭐 예전 속의 종교라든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고민을 여러 가지를 배제시켜 가지고 그 조민을, 고민을 좁혀가는 방식이죠. 그리고 그 고민을 좁혀갔으면 미래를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중간에 끼워 넣어서. 그렇게 고민이 스럽지만도 우리는 미래를 위해서 나가야 되고 미래에는 천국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콜드 리딩 그 전도 방식이라서 국제적으로 그 학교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이비 종교단체라든가 이런 데서 이, 이, 이걸 기본으로 해서 이제 전도를 하는 게 이제 콜드 리딩 방식입니다. 그리고 사이비 종교, 사이비 종교나 이단 집단들은 가장 중요한 거, 어느 선을 넘으면 대응이라든가 상대편이 어떤 선을 넘게 되면 소모품으로 생각합니다. 즉, 돈을 내다가 아무리 봐도 이상해, 이상해. 그럼 튕겨져 나갑니다. 그럼 거기서 끝입니다. 돈을 더 낼 거냐 말 거냐를 계속 컨택을 하지만 결국은 그 속에는 가지와 열매, 이런 단어 속에 포함된 압박감, 이런 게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새끼들이 법을 빠져가, 빠져나가는 방식이 이제 아주 대표적으로 하나님교회 같은 경우 오자마자 세례를 주는 거, 그 다음에 그런 방법이 별로 없어요. 왜? 내가 자백을 했기 때문에. 그죠? 안성훈을 하나님으로 믿고 장길자, 이씨, 아유, 그년을 내가 믿겠다고 하는 순간 네라고 대답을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 세례를 먼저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하나님 교회가 대표적으로 이제 잘못하죠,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노동노예를 시키는 거죠. 노동노예. 그러니까 제한된 인원을 가지고 어떻게 되면 효율적으로 이거를 전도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노동노예를 시켜 먹느냐. 사회와 격리 과정을 만든다는 겁니다.